안녕하십니까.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덕분에 신차 읽어주는 남자 채널이 드디어 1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만 구독자 달성 기념 이벤트를 통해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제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먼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남 채널의 방향은 수입차 시장에서의 프로모션 정보 비대칭을 해소하고 구독자분들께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수입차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채널입니다. 제 영상의 조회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건 몰라도 수입차 프로모션으로는 이미 신남 채널이 국내 탑입니다.
바로 여기까지 올라가게 만들겠다고.
자, 그럼 1만 구독자 이벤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입차 구매 관련 Q&A 영상을 기획 중인데요. 이 영상의 댓글에 수입차 구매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들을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질문을 선정해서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제 신상에 대한 질문은 10만 구독자 달성하면 받을 테니까요. 이번에는 꼭 수입차 구매 관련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Q&A 영상의 소재로 선정되신 구독자분들께는 직접 준비한 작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 생일날에 사촌 동생으로부터 선물을 받았습니다. 향수였는데요. 사촌 동생이 향수를 잘 아는 친구한테 저의 이미지를 얘기하면서 추천을 좀 해달라고 했더니 이 향수가 딱 어울리실 것 같다 라고 추천을 받은 향수였다고 합니다. 향을 맡아보니까 럭셔리하고 스마트한 저의 이미지와 딱 어울리는,
뭔 개소리야!
아무튼 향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라다의 르옴므라는 향수이고요. 향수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아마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협찬이나 광고 전혀 아니고요. 제 돈으로 구매해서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당첨자분들은 커뮤니티의 공지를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는 현재까지 광고를 하지 않았었는데요. 어차피 유튜브에서 주는 수익인데 이 수익을 구독자분들과 나누는 게 더 좋을 거라는 판단이 들어서 앞으로는 광고를 붙일 예정이니까요. 좋은 취지로 생각해 주시고요. 몇 초 동안만 광고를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제 컨텐츠의 특성상 special hot deal 같은 정보는 스피드가 생명이기 때문에 영상 제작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목소리만으로 인사를 드리는 거고요. 또 하나는 얼굴을 공개하면 여성 팬이 많이 늘어날 텐데 그러면 제 여자친구가 좀 싫어할 것. 앞으로는 수입차 프로모션 정보를 넘어 좀 더 다양한 컨텐츠를 기획해서 수입차 구매 관련 유튜브 최고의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